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소방설비 기사 신규 기출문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갑니다. 연축전지 화학 반응식이다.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자, 연축전지 같은 말이 뭐죠? 납축전지. 그렇죠? 기호는 피비가 되겠죠. 자, 보시면 자, 방전만 되면 일 차 전지가 되고 방전 충전이 다 되면 이 차 전지가 되겠죠. 당연히 연축전지는 방전 충전이 다 되기 때문에 이 차 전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방전시, 방전시 양극은 이산화연, 이산화납 이럽니다. 자, 충전, 방전시 음극, 납, 연이 되겠죠. 자, 요건 뭐죠? 황산 전해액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충전시, 충전시 양극 뭐가 될까요? 황산납, 황산연 되고요. 자, 충전시 음극 또 황산납, 황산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전시 양극과 음극은 똑같아요. 뭐다? 황산납, 황산연이 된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좀 더 학습을 하면 우리가 이 차 전지를 보시면 연축전지, 즉 납축전지, 피비 이러죠? 그 다음 뭐가 있죠, 여러분들? 네, 알칼리 축전지가 있죠. 항상 같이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잖아요. 그러면 요 알칼리 축전지는 우리가 니켈 카드뮴 축전지 이러잖아요. 니켈 카드뮴 축전지 이러죠. 니켈이 엔아이, 카드뮴 씨디 이랬죠. 그래서 우리가 공칭 전압과 공칭 용량을 우리가 비교할 수 있죠. 그럼 자, 공칭 전압, 연축전지 공칭 전압은 이 볼트가 되고요. 알칼리 축전지 공칭 전압은 네, 일 점 이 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칭 용량, 공칭 용량. 자, 연축전지 공칭 용량 얼마죠? 십 암페어 아워가 되고요. 알칼리는 오 암페어 아워가 된다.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 여기까지 우리는 학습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 번 문제 마치겠습니다.